<clears throat> 안녕. 안녕. 쭝이 쭝이 쭝아 쭝하 쭝 안녕. 저는 이제 또 긴 추석 연휴의 중간에 잠깐 또 왔습니다. 저는 가족들이랑 시간도 보내고 할 것도 하고 그러면서 보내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일하지 말고 쉬라고. <laughs> 음, 음, 또 쉬다가 약간 또 하고 싶은 거 있, 하고 좀 개인적으로 해야 될 거 있으면 하고 또 그러면서 보내고 있어요. 일이라기보단 음, 이게 또 약간 그런 느낌이죠. 일은 일이고 <laughs> 약간 머릿속에 아 이제 이런 건 추석 연휴가 기니까 이런 건 좀 해야겠다 하는 것들은 또 그냥 간간히 하는 거죠. 부담 안 갖고. 음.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이제부터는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아. <laughs> 그러니까 날씨가 좀 안 좋더라고요. 음.
네, 이번에는 조금 미리 계획해서 이제 원래 어머니 아버지가 제가 항상 비행기를 많이 타니까 어디 여행을 갈 거나 뭔가 이런 거 계획을 뭐 이제 쉬는 날이 있어도 잘 이제 비행기 타는 일정을 잘 안 잡으려고 하는데, 이번엔 제가 먼저 사실 일정이 막 미리 잡은 건 아니어가지고 그냥 사실 비행기 표도 많이 없고 그래서 멀리는 못 가고 제주도 가자. 제주 안 간지 오래됐으니까. 가족끼리 제주도 안 간지 좀 오래됐거든요. 그래서 가자 해서 모시고 다 같이 다녀왔죠. 형이랑. 음. <clears throat> 이제 또 한창 추석이니까 저기 저희가 미리 찍어놨던 컨텐츠도 보셨을 것 같고. <laughs> 무리했다고. 아니 이게 사실 어 이렇게 뭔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컨텐츠 같은 거 보면은 제 거 보면은 제가 이렇게 나온 것들을 보면 아 너무 이렇게 텐션이 너무 이상한가? 하-, 해서 다음 이제 컨텐츠 때 오늘은 조금, 조금 이제 살짝 조절해야겠다. 좀 근엄한 느낌으로 오늘 촬영을 하겠어 하면 또 하다 보면은 또 텐션이 이렇게 멤버들이랑 올라갈 때 텐션이 또 올라가. 그러면 또 <laughs> 그거 보면서 아, 요즘 이번에도 좀 텐션이 이상하더라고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그래서 이제 약간 자체 컨텐츠 같은 거나 뭔가 이런 우리끼리 여덟 명이서 해서 약간 어쨌든 에이티니 분들이 재밌게 보시라고 이렇게 하는 그런 컨텐츠에서는 좀 약간 무리하게 되는 것 같아. <laughs> 뭐 이렇게 막 생각하고 하는 건 아닌데 그냥 항상 그런 것 같아. <laughs> 접신 민기가 알려준 거냐고요? 어, 접신 민기가 알려줬나? 어, 모르겠어. 기억이 안 나는데. <laughs> 송편 게임은 그날 이제 만들어진 게임인 거죠. 근데 실제로 민기는 정말 끝까지, 예, 그 이제 무슨 게임인지 잘 몰랐더라고요. 모자는 어쩌다 뒤집어서, 아니 그게 하는데 너무 그 이제 약간 그 앞에 사실 근엄한 분위기로 나와서 막 이제 티켓 검사하고 해, 해야 하는 거였는데 하다가 이제 갑자기 게임 시작하려니까 이게 제 머릿속에서 이제 지금 제 비주얼과 텐션, 텐션과 해야 되는 역할이 너무 좀 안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랬어요. 아, 엘피름도 잘 받았다고, 잘 봤다고 감사합니다. 음, 음. <laughs> 엘피름 너무 재밌게 찍고 왔고 또 다 약간 어쨌든 용화, 용화 선배님께서 너무 형님이죠. 용화 형님께서 너무 또 이렇게 재밌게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재밌게 또 하고 왔죠. 제 형들이 좀 많습니다. <laughs> 예상의 뮤직비디오는 당연히 봤죠. 진짜 멤버들 이렇게, 이렇게 개인적으로 뭔가 이렇게 나오면은 보고 있으면 재밌어요. 재밌고 멋있고, 아 저런 거는 나도 좀 나중에 이렇게 생각해서 해봐야겠다 하는 포-, 포인트도 있고. 제 뮤비는 사실 언제 나올지 잘 모르겠고, 이게 사실 멤버들마다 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싶은 방식이 또 있고, 그러니까 사실 네 그렇죠. 그래서 아마 자연스럽게 각자의 머릿속에 있는 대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, 저는 사실 그것도 좋은데 엔원도 좋은데 따로 제가 생각하는 또 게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. 또 뭐가 있냐고? 아직은 모르지만 그렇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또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은 사람이잖아요. 아시다시피. 그래서 하고 싶은 거를 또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원래 하던 이제 기본적인 것들을 잘해야 또 그런 거를 하고 싶은 거를 또 과감하게 보여드렸을 때 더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하나하나 하는데 텀이 좀 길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제, 제 생각, 머리에 있는 생각에 맞춰서 이렇게 플랜에 맞춰서 하나씩 준비하고 있으니까 사실 이렇게 다른 멤버들 컨텐츠들이 이렇게 하나씩 나올 때 이제 어떨 때는 뭔가 제 컨텐츠가 좀 텀이 뜸할 수도 있고 개인 컨텐츠가 또 어떨 때는 제 개인 컨텐츠가 좀 이렇게 몰아서 나올 때도 있고 이런 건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냥 사실 언제 나오지 뭐 보고 빨리 보고 싶어 이런 마음들을 제가 다 너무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다려주시는 것 자체가 또 관심이니까 전 또 좋지만 이제 그런 저도 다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다. 네. 그래서 근데 난 너무 이제 요즘에 그 저를 좀 잘 아시니까 제가 약간 이렇게 어떤 이렇게 시그널을 보내면 홍중이가 뭘 준비하고 있구나, 뭘 하고 있구나 이런 게 좀 약간 예측이 다 되는 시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제 시그널 드리지 않고 갑자기 뭐야 이게 뭐지? 이거 시그널인가? 약간 할 수 있게 저는 이제 그렇게 할 겁니다. 음, 저는 이제 그럴 겁니다. <laughs> 하여튼 그렇고 아, 그 그래미 신인상. 그래서 정확히는 근데 저희가 올- 신인상 후보에 올랐나요? 그런 게 있나요? 아, 후보 접수하는 그것도 아주 감사하죠. 후보 접수 후보에 올랐다는 것도 굉장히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후보는 정확한 게 십일월 칠일 날 나온다고요? 제 생일날 나오네요. 후보에 후보여도 사실 대단한 거죠. 그래미 굉장히 또 이제 그 기준이 높은 어워즈이기 때문에 그냥 언급이 됐다는 걸로도 굉장히 기분이 좋고 감사합니다. 생일 엠디요. 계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. 음, 머릿속에는 다 어느 정도는 그렸는데 또 이번 연휴가 길잖아요. 저는 또 그렇습니다. 연휴가 길기 때문에 이 연휴 동안은 또 정리를 하지 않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. 그래서 뭐라고 딱 말씀드리기가 어렵고, 왜냐면 저도 여유가 생기는 만큼 이 연휴만 보고 또 일에 열심히 달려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예, 저도 여, 여유를 드려야죠. 그런 거에서. 아, 이게 지금 제가 하는 게 스포가 아니고 그만큼 이제 연휴 기간 동안 이제 좀 이제 전체적으로 스탑이 되어 있다, 그런 거 <laughs> 얘기한 거지. 예, 뭐 정리랑 관련된 건 아닙니다. 네. 저도 푹 쉬다가 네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좀 쉰 것 같고, 네, 좀 이것저것을 좀 또 해봐야죠. 알았어, 오늘 끝날 때 구호할게요. <laughs> 방금 민기 어머니를 보고 오셨다고요? 어. <laughs> 저희 할머니 댁이 제주도는 아니고요. 가족들이랑 여행 했습니다. 그러니까요, 어제 성화가 제 사진을 갑자기 올려가지고 저한테 얘기도 안 하고. 음. 그죠? 그럼 보통 태그라도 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장난이에요. 태그도 안 하고. 아니 아니 장난입니다. <laughs> 어쨌든 저도 오늘은 하루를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하고 여러분도 연휴 잘 보내시고 아프지 마시고 네. 노 오노추 하나. 오늘은 아 음, 밥을 다들 잘 드셨으면 좋겠으니까 연휴에는 밥만 잘 먹더라로 하겠습니다. 사랑이 떠나가도 가슴에 멍이 들어도 한순간뿐이더라. 밥만 잘 먹더라. 죽는 것도 아니더라. 추석 때 밥만 잘 드시라고. 네. <laughs> 네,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아, 맞다. 구구 구구. 자, 홍홍홍. 참여율 좀 저조하네. 이게 좀 또 오랜만에 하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가 본데, 홍홍홍 하면 삼삼삼하고 홍홍삼삼 하는 게 이제 그 홍삼이 구입니다. 제가 매번 하진 않지만 가끔 이제 요청이 많을 땐 하, 어이구 어이구 또 해주시네. 홍홍삼삼 파이팅! 안녕. 밥만 잘 먹더라. 안녕.